예, 안녕하세요. 소비자가 만드는 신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르노 코리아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xm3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기존에는 내연기관 차량만 출시했었는데 유럽에선 이미 출시돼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죠. 드디어 국내에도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시승 모델은 최상위 트림인 인스파이어 E 시프터 모델이고요. 이 기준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기존 내연기관 모델이랑 실내나 외관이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요. 눈에 띄는 차이라고 하면은 범퍼인데 이 블레이드 범퍼라고 새로 탑재됐습니다. 또 인스파이어 모델은 휠도 18인치고요. 형식도 약간 불꽃 모양처럼 이쁘게 바뀌었죠. 여기 테일파이프도 좀 멋들어지게 미래차 느낌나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결정적 차이 중 하나가 바로 외관 컬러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웨이브 블루 그리고 일렉트릭 오렌지라고 이 모델에서만 넣을 수 있는 컬러 두 개가 추가됐습니다. 전체적인 외관의 느낌은 이렇고요. 소형 SUV이고 XM3가 국산에서 흔히 보기 힘든 쿠페형 SUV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 자체가 바뀌진 않아도 기존에도 원래 이쁘고 잘 빠졌다는 평가를 받았었는데 하이브리드 모델도 실제로 그렇고 실물은 더 커 보인다는 느낌도 듭니다. 여기를 보면 또 이 오렌지 컬러도 튀지 않고 잘 어울려요. 흔히 보기 힘든 색깔이긴 한데 르노가 워낙 이런 도장 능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괜찮네요. 자, 그러면 이제 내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기존에 출시됐던 내연기관 모델과 실내도 그렇게 크게 달라진 점은 없는데, 우선 눈에 띄는 점은 기어 형태가 조금 다르죠? 기어 형태가 조금 달라졌고 그립감이 더 좋게 잡힙니다. 피아노바 형식의 물리 버튼 눈에 띄고요. 이 디스플레이도 기존의 르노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 형식입니다. 시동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Adaptive Cruise Control 조작 버튼이나 이런 버튼들이 다 직관적으로 어떤 버튼이게끔 어떤 버튼인지 알 수 있게끔 표시가 됩니다. 이거는 사실 푸조에서도 이런 피아노바 형식의 물리 버튼을 장착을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푸조 때 버튼보다 조금 더 가볍게 눌리는 느낌이 있어요.
여기서는 아무래도 이 기능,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새롭게 추가된 기능이 있죠. 여기 B모드가 전기차로 치면은 one pedal driving 기능이랑 같은 건데, 이 드라이브를 조작하는 거 이게 내리는 걸로만 해서 이게 B모드가 가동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엑셀 하나만으로도 이게 감속이 돼가지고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해주면서 또 회생제동이 되게끔 유도를 해줍니다. 이게 실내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보면 심플하고 약간 블랙 컬러 위주로 형성이 돼 있는데 좀 심심하지 않게 여기서 패턴을 준 게 좀 눈에 띕니다. 보이시죠? 네, 이런 쪽으로 이게 뭐 엄청 고급스러워 보이진 않아요. 아무래도 원래 내연기관차도 이렇게 비싼 차가 아닌 소형 SUV다 보니까 재질이 이렇게 확 고급스럽진 않은데 그냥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이 강합니다. 여기 수납 공간을 한번 보시면 여기 좀 좁아요. 넉넉하진 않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이게 <laughs> 이렇게 이게 작은 소독제인데 이게 일자로 눕혀지지 않을 정도의 크기고, 여기서 보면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기능, 이게 사실 아무 장치도 없는 기능 이 하나, 여기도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모든 기능을 다 탑재를 못 하다 보니, 안 하다 보니 이렇게 좀 빈 쓸데없는 버튼이 공간을 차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뭐 조수석이랑 운전석이랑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절하는 거 여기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뭐 글러브박스도 뭐 이 정도인데, 확실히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닙니다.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디스플레이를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터치식으로 진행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게 멀티 분할 화면으로 또 체크를 할 수가 있고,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 여기서 설정이 가능하고요. Powertrain, steering 이런 식으로 어떻게 설정이 되고 있는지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 스타일도 여기서 변경이 가능하시고, 이걸 이렇게 변경을 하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이게 컴포트 모드, 레귤러, 스포츠 이렇게 다양하게 바뀝니다. 여기 불편한 점은 갑자기 하나 생각난 건데, 이게 아직도 안 고쳐진 것 같아요. 이게 내연기관에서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렇게 버튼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가능한데, 그 다음에 이렇게 터치식으로 이렇게 온도 조절을 해야 되더라고요, 단계별로. 근데 할 거면은 물리 버튼으로 다 되게 하던지 아니면 터치 버튼으로만 하게끔 하던지 이렇게 좀 통일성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좀 살짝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2열에도 한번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2열을 일단 처음 앉자마자 드는 느낌은 여유롭진 않다. 이렇게 특별히 조절하지 않았는데 주먹 두 개도 못 들어갈 것 같고, 뭔가 답답하진 않은데 여유롭다라는 느낌은 솔직히 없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센터 터널은 살짝 튀어나와 있고요. 여기 앉아서 헤드룸을 보면 뭐 한 이 정도? 소형 SUV다 보니까 뭐 이렇게 확 크다는 느낌은 없어요. 2열에서 조작할 수 있는 건 여기 열선 시트가 그래도 가능하고요. 여기서 USB 잭도 있고, 2열에서 보는 1열은 이런 느낌이고, 이게 확실히 운전하면서 느낀 건데 쿠페형 SUV다 보니까 시각이 좁게 이게 후면으로 갈수록 낮아지는 형식이다 보니까 확실히 각도가 넓게 나오진 않다는 불편함은 조금 있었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보실 텐데요. 트렁크는 자동은 아니고 이렇게 손으로 좀 올려주셔야 되고, 동급 최대 크기라고 하는데 확실히 여유는 충분히 있고 여유롭습니다. 이렇게 또 여실 수가 있고, 여기 공간을 한번 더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는 살짝 작은 공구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히든 스페이스도 있네요. 이 차의 powertrain은 구동 전기 모터, 그리고 고전압 시동 모터, 이렇게 듀얼 모터 시스템이 1.6 가솔린 엔진, 그리고 clutchless multi-mode 기어박스로 결합이 돼서 높은 에너지 효율이 가능합니다. 지금 타고 있는 인스파이어 trim을 기준으로 하면 연비는 복합 17km 나오고, 17인치 타이어를 기준으로 하면은 17.4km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것보다 훨씬 잘 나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 50km 이하 도심 구간에서는 전기차 모드로 최대 75%까지 주행이 가능해가지고 연비가 쑥쑥 올라가요. 게다가 여기 또 보시면은 EV 버튼.
xm3 하이브리드 모델이 모터가 전기차에 가장 가까운 하이브리드인데요. 이 시스템이 르노그룹 F1 머신에서 운영 중인 하이브리드 기술 노하우를 접목해서 개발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시속 50km 정도까지는 전기 모터로만 움직일 수 있는데 실제로 첫 출발이나 저속 주행 시에는 정말로 전기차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정속성도 굉장히 좋고 처음에는 모터 가동되는 소리만 들려가지고 아마 도심 시내 위주로만 운전하시는 분들은 기름값 걱정 없이 조금 더 편하게 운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EV 모드가 꺼지면 다시 버튼을 눌러야 하는 번거로움이 조금 있긴 합니다.
주행감도 전기차처럼 조용히 미끄러지듯 움직이는데요. 서스펜션이 조금 단단하게 세팅되어 있는 편이라서 과속 방지턱 같은 것을 빠르게 지나가도 불쾌한 충격은 사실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또 시트 포지션이 높게 설정된 편이라 개방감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여기 B모드 설정 시 회생 제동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변속 시에는 특유의 꿀렁거림이 발생하기 마련인데 XM3에서는 조금 덜한 편이고요. 아마 사람마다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자연스럽더라고요. 아쉽게도 단계 조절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XM3 하이브리드는 고속에서는 사실 조금 아쉬운 편이에요. 가속력이 조금 부족한 편이고 시속 한 80km 정도만 넘어도 사이드 쪽에서 풍절음이 조금 크게 들리는 편입니다.
300m 앞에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무래도 도심 주행에 더 최적화된 차량이라 그런지 고속에서는 매력이 좀 덜한 편입니다. 한 2시간 정도 XM3를 타보면서 느낀 점은 확실히 전기차에 가장 가까운 하이브리드라는 말이 실감이 든다? 정숙성이나 연비 유지 능력은 정말 탁월한 것 같아요. 저도 19.6km/L가 나왔거든요. 또 전 trim에 auto hold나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차간 거리 경보 이런 시스템이 다 기본 장착되기도 해가지고 이런 점에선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다만 가격대가 웬만하면 아마 인스파이어 trim 이후부터 사실 것 같은데 옵션 같은 걸 좀 추가하면 3천만 원 중반대를 향하는 가격이 되어가지고 과연 사람들이 쉽게 지갑을 열어줄까 하는 생각도 솔직히 들기도 해요. 초반 주행이 좀 흥미로운데 갈수록 조금 심심해지는 맛이 있어서 운전 자체의 재미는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